지금 부산 시내에서 가장 핫, 핫한 아파트 하나를 꼽으란다면 하버시티입니다. 직접 한번 보시죠. 먼저 하버시티 이거 동별 배치도를 먼저 눈에 좀 익히셔야 됩니다. 이쪽이 정남이에요. 정남, 정남 쪽. 다시 한번 지도에서 말씀드리면 지금 얘가 하버시티거든요. 얘가 얘가 하버시티인데 일 동, 이 동, 삼 동, 사 동, 오 동, 육 동, 칠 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정남, 남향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쪽에서 이 보이면은 아까 말씀드린 양곡부두가 보이는 그런 입지라 보시면 됩니다. 정남향이. 그리고 서쪽이, 서쪽으로 보시면은 남서향으로 이렇게 보이, 보이는 view, view에서는 요 밑에 있는 저 지세븐하고 오페라하우스 쪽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남동쪽으로, 남동쪽 라인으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저 우암동, 신선대 부두하고 우암동 쪽이 보입니다. 일단 그거를 먼저 입지를 알아놓으시고, 자, 동별 배치도 이래, 이래 생겼습니다. 일 동, 이 동, 삼 동, 사 동, 오 동, 육 동. 제가 각 동별로 다 가봤어. 다 가봐가지고 사진 다 찍어왔거든요. <laughs> 자, 사전점검 첫날이었습니다. 문주가 지금 이렇게 쭉 생겼습니다. 멋지죠? 문주. 여기가 지금 그 여기에요, 여기. 여, 여기가 지금 메인 출입구도, 출입구거든요. 바로 지하로 들어갈 수 있는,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출입구가 지금 여기가 메인 출입구고, 그리고 백일 동하고 이 동 사이에 여기가 또 출입구가 하나 있습니다. 사진도 찍어왔어요. 여기가 메인, 여기가 부출입구로 보시면 됩니다. 요 앞에도 지금 출입구가 있던 얘들은 지금 개방이 안 돼 있어요. 다 개방 안 돼 있었고, 오로지 여기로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 문주 사진은 여기 사진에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로고도 딱 멋지게 해서 만들어 놨더라고 보니까. 두산위브더제니스 딱 해가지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입구에, 예, 뭐, 안내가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행사장, 카페테리아. 요게 지금 백삼 동과 삼 동과 백이 동 사이에서 본 조망입니다. 동간 간격을 잘 보십시오. 어떻게 생겼는지. 뭐 닭장이니 뭐 하니 그렇게 까일 정도의 컨디션이 아니었어요. 이게 지금 백삼 동이고 백이 동입니다. 그 사이에 이 보면 두산 위브 뉴타운 보이시죠? 그죠? 아, 두산 뉴타운. 그리고 이쪽은 그 반대쪽입니다. 백사 동과 백오 동 사이에 동간 간격 보십시오. 이건 그 반대쪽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앙광장이 옵니다. 중앙광장은 어디에 있는가 하면 지금 여기에, 여기가 중앙광장이에요. 여기가 중앙광장 자리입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중앙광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폭포도 있고요. 중앙광장에 이렇게 지금 석가탄이 있어서 뭐 폭포도, 분수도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조경을 아기자기하게 꾸며놨습니다. 멋지죠? 생각보다 주상복합임에도 불구하고 중앙광장이 꽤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져 있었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폭포도 이렇게 지금 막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멋지죠? 그리고 티 하우스가 있어서 예, 여기서 뭐 아이스, 아메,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한 잔씩 나눠주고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소나무도 한 그루 멋지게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부산 is ready 월드 엑스포 이공삼공 해가지고 하버시티 응원한다고 플랜카드도 붙어 있었고요. 요거는 백삼 동 뒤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제 또 쉴 수 있는 그런 공간들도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부출입구 쪽, 여기에 여기 백일 동과 이 동 사이에 요 출입구, 이쪽 사진을 제가 찍어 놓은 겁니다. 두산 이브 뉴타운 보이시죠, 그죠? 바로 여기가 지금 좌천범일 통합 이지구예요. 정, 이 뭐라 써놨습니까? 보이시면은, 보시면은 부산 연탄은행이라는 게 보이시죠, 그죠? 이 정도 수준의 지금 낙후한 지역이 바로 이 두산이 하버시티 바로 옆에 있는 좌천범일 통합 이 구역입니다. 빠른 재개발이 필요하다는 게 절실히 느껴지시죠, 그죠? 이, 이런 지역이에요, 지금. 그리고 여기는 지금 그 원래 학교 부지로 했다가 학교가 안 들어와서 지금 공터로 되어 있는 여기에 저 근린생활시설 상업, 상업 건물이 올라, 올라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공터가 있어서 찍어봤습니다. 지금 도면상에서는 어딘가 하면은 여기에 여기 여기 이 입지입니다. 여기 원래 학교 부지였는데 학교가 안 들어와서 지금 상업 건물이 들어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대략 한 십이에서 십오 층 규모의 상업 건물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 부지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센터로 들어가 봤습니다. 여기 커뮤니티 입구죠. 자, 가장 제가 좋았던 게 사우나였거든요. 사우나 보이시죠? 이 사우나 프론트입니다. 자, 이 젠틀맨인데 남자 사우나, 여자 사우나 그 대칭형으로 딱 보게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옷장들이 있고요. 요거 이제 사우나하고 나와서 뭐 머리 말리고 하는 그런 장소겠죠. 사우나 들어가니까는 물을 다 틀어놨더라고. 보니까는 더운 물탕도 있고 냉탕도 있고 이렇게 돼 있었어요. 사우나가 두 개가 있었습니다. 습식 사우나, 건식 사우나 두 개가 있었어요.
여기는 이제 앉아서 뭐 샤워도 하고, 안에 사우나 안에가 이게 뭐 히노키라 그럽니까? 이거 나무를 갖다가 딱 해가지고 멋지게 만들어 놨더라고. 보니까 잘 해놨어요. 탕은 이렇게 이제 탕이 세 개가, 이건 찬물이고 더운물인 것 같은데 이렇게 딱 만들어 놨고요. 잘 해놨더라고요, 사우나를. 사우나를 나와서 골프 연습장을 가봤는데 골프클럽 보이시죠, 그죠? 골프 연습장은 이렇게 이제 되어 있었고, 지디알이 아니더라고요. 지디알 아니, 지디알이 아니고 뭐 천으로 이렇게 된 걸로 되어 있던데요. 옛날에 이제 우리 보면은 일반적인 뭐 골프 연습장 그런 거였는데 요즘에는 지디알을 많이 쓰죠. 그래서 아마 입주민들이 들어가서 나중에 이걸 그대로 안 놔둘걸요. 다 지디알 시스템으로 바꾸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현재는 이렇게 돼 있었어요. 요게 지금 타석들이 한 열 몇 개 정도가 타석들이 쭉 있더라고요, 보니까. 음, 골프클럽 한쪽에는 이렇게 이제 뭐 휴게시설도 있고 그래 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온 데가 이제 피트니스 센터, 헬스장도 가봐야죠. 헬스장 가보니까 요렇게 입구였고 헬스 기구들이 이렇게 쭉 있었습니다. 요 뒤에도 돌아가면서 헬스 기구들이 쭉 있습니다. 요거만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자, 요거는 디엑스로 마련되어 있었고 멋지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단지 내에 역시 또 어린이집도 있어야죠. 단지 내 어린이집이 있었습니다. 어린이집도 이렇게 보니까 뭐 안에 좀 크더라고, 어린이집도. 쫓겨난 어린이집이 아니었어요. 여기도 아마 국공립 어린이집이 들어오겠죠. 그런 방들이 네 개가 다섯 개 정도가 제법 커요. 이게 지금 크, 크기로 쭉 붙어서 각각 운영할 수 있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린이 애기들 먼저 화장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었고요. 뭐 주방 싱크대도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키즈 카페도 있던데 키즈 카페도 가봤습니다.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잘 만들어놨어요. 괜찮죠? 예. 이렇게 일단 공용시설들을 쭉 한번 봤습니다. 제가 느낀 바로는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꽤 괜찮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궁금하시는 세대 내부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올라간 데가 백일 동 정남향부터 올라가 봤습니다. 보시면 백일 동은 여기 제일 전면동입니다. 제일 선호하는 동이 백일 동, 백육 동, 백칠 동인데 그 중에서 백일 동 전면동의 그 최고, 최고층, 최고층의 정남향 이쪽 라인으로 한 가서 올라가 봤습니다. 현재 가장 에이스라 불리는 애가 얘들입니다. 정남향 보고 있는 얘들 칠오 타입이에요. 칠오 타입 서른두 평짜리 거기 올라간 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백일 동 최고층. 자, 입구는 칠오 타입입니다. 칠오 타입. 일단 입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게 지금 백일 동 최고층 정남향 거실에서 보이는 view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가 양곡부두라고 보시면 돼요. 양곡부두. <laughs> 아까 말씀드렸던 그 양곡부두 여기입니다. 완전히 막힌 게 없죠. 여기는 영도입니다. 영도고 여기가 해양대 라고 보시면 돼요. 이쪽이 다 우암동이고, 그렇죠, 그죠? 우암동, 용호동 쪽일 거예요, 저기 아마. 하여간에 전체 다가 다 보입니다. 거기다가 지금 여기가 북항대교죠, 그죠? 북항대교도 이렇게 지금 부산항대교도 주탑들이 다 보이고, 하여간에 막히는 게 전혀 없습니다. 완전히 다 보여. 완전히 다. 시원하더라고. 그러니까 제가 봐도 다 시원한데 뭐. 지금 여기는 이렇지만은 나중에 여기 이제 그 벡스코 그 뭐야 저, 저 이공삼공 엑스포 그 컨벤션 센, 컨벤션 센터들이 막 들어온다고 상상을 해보십시오. 이 컨테이너들이 아니라. 요건 이제 약간 각도를 돌려서 그 영도 쪽, 그 오페라 하우스 쪽으로 바라보고 찍은 사진입니다. 멋지죠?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건 이제 조금 아래쪽으로 확대해서 찍은 사진이에요. view 하나는 정말 끝내줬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저 약간 저 남동 쪽으로 돌려서 우암동 쪽으로 돌려서 보고 찍은 사진입니다. 전부 다 지금 한 바, 한 포인트에서 한 지점에서 보고 찍은 사진입니다. 층수는 사십 층 이상 초고층이라고 생각하세요. 거기서 보이는 view입니다. 중층에서 보는 view와 또 달라요. 이제 방에서 보이는 view들. 이거는 방 모양이고요. 뭐 에어컨들이 들어와 있고, 요거는 팬트리. 그리고 요거는 팬트리하고 여기에 그 파우, 파우더 룸, 예, 화장대. 여기는 이제 부부 욕실 이렇게 돼 있죠. 요건 이제 주방입니다. 칠호 타입의 주방. 예, 뭐 우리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주방이고, 요 앞에 이제 식탁 놓는 자리 요렇게 생겼죠, 그죠?
그리고 이제 주방 옆에 그 뭐야 주방 발코니 김치, 김치 냉장고 옵션으로 하신 집이었고요. 여기는 이제 일반 냉장고 넣는 자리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한 번 더 view를 찍어봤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거실에서 아트 월 부분들, 여기에 보통 이제 티비를 걸던가 하시죠, 그죠? 요거는 그 반대편, 이제 소파 놓는 자리겠죠, 여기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칠 호 타입. 이게 지금 백일 동 초고층 정남, 정남향 칠 호 타입 보여드렸고요. 다음에 중층으로 내려왔습니다. 같은 백일 동인데 중층으로 내려왔어요. 여기는 이십 층 중반대를 보시면 됩니다. 자, view가 다르죠? 앞에서 사십 층 이상에서 본 거하고 이십 층대에서 본 거하고는 view가 다릅니다. 지금 요거는 이십 층대 중반에서 본 view입니다. 이렇게 보이죠? 조금 좀 낮은 느낌이 들죠? 완전 위에서 본 느낌은 아니죠, 지금. 네, 이런 view들이 나옵니다. 마찬가지 뭐 앞에 구조는 다 보셨으니까 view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조는 앞에 다 보여드렸고, 요건 이제 아래쪽으로 보고 찍은 사진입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쪽으로 이제 부산, 부산항 대교 주탑들이 당연히 바로, 바로 보이죠, 그죠? 높이가 이제 눈높이로 이제 내려왔잖아. 아까는 위에서 보, 보고 있었는데, 이제는 눈높이로 내려왔어요. 중층이에요, 여기가. 이십, 이십 층대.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 거는 이제는 백칠 동으로 왔습니다. 백칠 동은 어딘가 하면, 어, 어, 이동이에요, 이동. 이동에서, 어, 사십 층대. 여기서 보는 view하고 여기서 보는 view하고 또 다르더라고. 보니까 여기서 사십 층대 정남향에서 보는 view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것도 사십 층대에서 보는 view라서 좀 시원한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이건 이제 저 영도 방향 지 세븐 쪽으로 바라, 바라보고 찍은 사진입니다. 멋지죠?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거는 이제 우암동 쪽으로 보고 찍은 사진. 요게 아마 오션 파라곤이죠. 오션 파라곤이 보이죠? 예. 요거는 지 세븐. 한 자리에서 찍은 거예요. 각도만 바꿔가면서.
어? 세대는 뭐 다 보신 거고 특별하게 말씀드릴 거 없고요. 이 북항에 이제 모여있는 이런 오밀 주변 선박들, 얘들이 이제 다 옮겨가겠죠. 예, 이렇게 정남향에서 본 것들 다 보여드렸습니다. 제일 전면동에서 정남향을 보고 있는 것들. 그 뒷동의 정남향은 앞동밖에 안 보이겠죠. 그 의미가 없고, 제일 전면동에서의 정남향이 어떤 view를 자랑하는지 높이별로 동별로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백삼 동의 남서라인 보여드릴게요. 오 층입니다. 백삼 동의 남서라인 어딘가 하면, 자, 이 동입니다. 이 동. 이 동의 큰 평수 팔십사 타입. 얘가 이쪽으로 보고 있는, 이쪽이 지금 막힌 게 없잖아요. 현재는. 여기에 좌천범일 통합이가 입주하려면은 뭐 한 일 년 정도 걸리겠죠. 칠, 팔 년 정도 걸리겠죠. 그 전까지는 안 들어올 거니까. 여기서 이쪽으로, 그러니까는 저 지 세븐 쪽으로, 오페라하우스 쪽으로 view가 나오는 요 동에 올라가서 찍은 사진입니다. 여기도 고층이에요. 사십 층 이상. 팔십사 타입이 구조는 꽤 좋았어요. 자, 입구는 이렇게 생겼고, 입구에서 들어가면 이렇게 쭉 방들이 배치가 되어 있고, 거실이 나오고 주방이 있고 안방이 나옵니다. 포베이 구조입니다. 자, 거실에서 본 view입니다. 지금 현재는 막히는 게 전혀 없어요. 현재는 요 사이가 지금 그 뭐냐, 좌천범일 통합 이 구역인데 좀 이따 보면 사진에서 보면 자세히 나올 겁니다. 자, 일단 view는 현재는 지금 막히는 게 없습니다. 남서향 view예요. 여기가 지금 아래쪽으로 본 찍은 사진인데 좌천범일 통합입니다. 나중에 칠 년 뒤에 여기 이제 아파트가 올라오면은 view가 막히겠지만은 그 전까지는 막힐 일이 없다. 그 여기는 지금 사십 층 이상 고층이다. 구조가 지금 보시면 여기 팔십사 같은 경우에는 주방창이 있어요. 오구하고 칠호에는 주방창이 없습니다. 그런데 팔십사에는 주방창이 있습니다. 그 말은 만통풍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주방창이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이 전면에서 보는 거실 view. 어? 그리고 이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제법 많더라고 보니까는 연출이 잘 만들어놨더라고 보니까요. 좋았어요. 이거 뭐 일반적이죠. 이거는 김치냉장고, 수납장, 일반 냉장고. 이건 일반적인 거고. 이건 안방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안방에서 보면은 그 드레스룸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뭐 잘 만들어 놨더라고요. 드레스룸도. 안방에 있는 화장실, 그리고 파우더룸. 한 번 더 밑으로 봤습니다. 밑으로 보면 지금 여기 좌천범일 통합이가 있고 두산 위브, 위브 뉴타운이 있고 이렇게 지금 view가 나옵니다. 아쉬워서 한 번 더 찍은 좌천범일 통합 이 구역 사진. 네, 요게 지금 남서라인의 일반적인 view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에 일 동, 이 동, 삼 동에 요 남서라인 떨어지는 얘들은 다 아까 같은 그런 view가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이제 그럼 남은 건 이제 안쪽, 안쪽 보고 있는 것들인 거죠. 안쪽 보고 있는 것들은 도대체 어떤 view가 나오는가. 그걸 좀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백오 동입니다. 백오 동에 요 오 구 타입 저층이에요. 저층에서 본 view입니다. 그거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오 구 구조도 한번 보시고, 자, 요게 지금 오 구의 거실입니다. 좀 작아 보이죠? <laughs> 뭐 오 구니까 어쩔 수 없잖아. 이쪽이 이제 소파 놓는 자리고, 요가 티비 걸 수 있는 그런 자리겠죠? 요가 이제 오 구 주방입니다. 말씀드렸듯 오 구하고 칠 호에는 주방창이 없습니다. 자, 요게 지금 오 구 타입 저 백오 동 저층 남서향에서 본 중앙광장 view입니다. 음, 나름 괜찮죠, 그죠? 나름. 음. 차라리 중층 이상, 중층보다는 저층이 낫겠더라고. 단지 내를 보고 있는 그, 그런 view들은. 그러니까는, 어딥니까? 얘들 있죠, 그죠? 얘들. 삼 동의 요 남, 남, 남동 라인, 사 동의 남서 라인, 얘들. 그리고 얘들 같은 경우에는 차라리 중층보다는 저층이 더 낫다. 제가 느끼기에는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지금 일 동하고 이 동 사이에 이렇게 사이 조망이 나와요. 그 말은 채광도 일 동하고 이 동 사이에 요 사이에 해가 올 때 일 조가 들어온다. 그리고 일 동하고 육 동 사이에 조망이 나오죠, 그죠? 요, 그 말은 마찬가지 요 사이에 해가 있을 때 그 일 조가 들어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 조에서는 매우 불리하죠. 그렇지만 안 들어오는 건 아니더라고. 들어오긴 들어와요. 자, 이거는 거실 쪽에 아트월 쪽이고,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나머지 뭐 구조는 일반적인 우리 아파트 구조로 보시면 되고요. 주방 이렇게 생겼고, 뭐 화장실 이렇게 생겼고, 그래도 여기도 포베이 구조죠, 그죠?
예, 이렇게 그 월패드도 다 부착되어 있었습니다. 주방 쪽이고 마찬가지 냉장고하고 자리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 번 더 아쉬워서 찍어드린 이 사진들. 그래서 요거는 지금 안쪽으로 보는 view들은 이렇게 생겼다. 그러면은 안쪽에서 나오는 중층은 어떠한가 그거만 하나 보여드리고, 자, 역시 같은 백오 동이에요. 백오 동에서 여기는 이십 층대입니다. 백오 동 이십 층대에서 본 view입니다. 아까 저층에서 본 view하고는 좀 다르죠, 그죠? 밑에가 안 나와요. 단지 내 view가 안 나오고 백일 동과 백육 동의 사이 조망만 나옵니다. 일 조에서도 마찬가지 차라리 사십 층 이상으로 가버리면은 차라리 일 조는 들어옵니다. 그게 뭐 반나절 일 조는 무조건 들어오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반나절 일 조가 아니라 이 사이 조망 일 조 사이에 해가 있을 때 그 일 조밖에 안 들어와요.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 아래쪽으로 보면 이렇게 view가 떨어집니다. 차라리 그 오 층, 육 층, 오 층, 육 층, 칠 층 정도에서 보는 단지 내 view가 더 낫다는 생각이 들었, 들었거든요. 뭐 개인차가 있겠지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얘는 이십 층대에서 본, 아래쪽으로 본 view입니다. 내부는 뭐 동일하고요. 그렇습니다. 대략 이 정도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은데 뭐 또 하나 더 보여드릴 게 있나요? 음, 고층으로 가볼까요? 백오 동의 첫쪽 라인 어떠한가 보여드릴게요. 백오 동의 남동 라인. 백오 동의 남동 라인이라 하면 백오 동의 남동 라인 이쪽으로 보고 있는 얘, 얘, 얘가 고층으로 봤을 때 어떤, 어떤 view가 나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대충 이런 view가 나옵니다. 이제 거의 고층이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일 조에서는 문제가 없어요. 오전에는 내도록 해가 들어옵니다. 왜? 앞에 하고 저 거의 비슷한 층 높이로 올라왔기 때문에 얘가 뭐 앞, 해를 막아가지고 그 일 조가 안 들어온다. 그럴 염려는 없습니다. 일 조는 다 들어와요. view는 이 정도의 view가 나옵니다. 정면이 이렇게 막히죠. 이렇게 사이 조망이 나옵니다. 사이 조망이 나오는데 요 뒤에 보면은 얘가 마찬가지 해양대가 나와요. view가 나와요. 사이 조망. 지금 사진을 찍어서 좀 가까이 보이는데 실제로 가보니까 거실 전면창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view가 나온다고 보셔도 될 것 같더라고. 보니까 한 육십 퍼센트, 삼분의 이는 막혀요. 삼분의 일 정도는 뚫려 있더라고 보니까. 제가 볼 땐 그랬습니다. 이런 view가 나옵니다. 이런 view가.
네, 일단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 영상으로 촬영해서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단지 배치도 하고 같이 일 대일로 보면서 설명을 드리는 게, 사진으로 설명드리는 게 더 낫겠다 생각해서 영상으로 찍지 않고 사진을 찍어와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전점검하고 나서 앞으로 가격 흐름이 어떻게 바뀔지는 아직은 아무도, 아무도 모릅니다. 한 두 달 정도 남았죠. 입주까지 이제 오월달, 유월 일일부터 입주라 보시면 돼요. 유월 일일부터 입주인데 가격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아직 아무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만은 밖에서 볼 때 그렇게 닭장이라고 까이던 그런 컨디션의 아파트는 아니었다. 그거는 제가 가서 직접 보고 느낀 바였습니다. 그렇게 까일 컨디션이 아닙니다. 주상복합치고는 꽤 넓게 빠져 있더라. 안에 내부 공간이 단지 내나 단지 내 그 조경이나 공간들이 꽤 넓게 빠져 있더라. 주상복합치고는 주상복합에서 그런 컨디션 나오는데 잘 없거든요. 괜찮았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단지 내를 보고 있는 그 뒷동들은 고층보다는 저층이 더 낫겠더라. 그리고 좌범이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일, 이, 삼 동의 남서라인이 조망이 매우 매우 뷰티풀했다. 물론 제일 에이스는 일 동, 육 동, 칠 동에 있는 정남향이었다. 대충 그렇게 요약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사우나. 사우나가 정말 인상적이었다. <laughs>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